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시월 이십칠일 오늘 코스피 영 점 칠칠 퍼센트 코스닥 영 점 이팔 퍼센트 소폭 하락 마감했습니다. 며칠 상승을 하는 듯 하더니 다시 오늘 하락하면서 지지부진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오늘 외국인 선물 매도가 팔천억 가까이 나온 게 특징인데요. 외국인이 삼천억, 기관이 삼천오백억 가량 매물을 던졌네요. 어제는 미국 증시 사상 최고가의 영향으로 크게 오르더니 오늘은 미국 증시가 보합권으로 마감했지만 중국 증시의 하락 영향 때문인지 우리 증시는 소폭 하락 마감했네요. 며칠 상승이 나오면 사람들은 하락을 잊어버립니다. 재밌는 게 상승이 계속되면 하락을 잊어버리고 사람들은 상승만을 믿게 됩니다. 에이치엠엠을 보세요. 흠슬라 소리를 듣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고점 대비 거의 반토막이 나버렸습니다. 몇 달 전 어느 날 애널리스트가 에이치엠엠을 삼만 원대에도 팔라고 했었다고 엄청 욕을 먹더군요. 저는 그걸 보고 참 주린이들이 많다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주가 예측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단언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주가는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와 수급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라서 오늘 내일 하는 적자 회사도 단기 수급으로 몇 배씩 급등하는 게 주식판입니다. 시총이 클수록 상승폭은 작을 수 있지만 움직일 수는 있죠. 애널리스트들이 주가를 못 맞추는 건 어쩌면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애널리스트 목표 주가를 아무 의미 없다고 생각합니다. 매수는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이다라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매도가 예술인 이유는 숫자로 계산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주가 예측은 쉽지 않은 것입니다. 주가가 거품이 끼었어도 거기서도 두 배는 더 오를 수도 있는 게 주식판입니다. 사람들은 상승이 계속되면 하락을 말하는 사람을 욕하고 상승만을 믿습니다. 아마 에이치엠엠을 고점에 산 분들은 또 그런 믿음으로 샀을 겁니다. 주가의 거품은 수치적 근거로 판단할 수 있지만 이 거품이 언제 꺼질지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합니다. 단 너무 고점에 산 주식들은 항상 조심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조금 내리면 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에이치엠엠이 삼만 오천 원대에 왔을 때 사람들은 조정이고 다시 오를 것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반토막이 난 지금 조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있을까요? 조정인지 아닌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주가가 고점을 찍고 내리기 시작하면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조금 내렸을 때는 모두 별거 아니라면서 무시하죠. 그러면서 수익을 까먹습니다.
내리는 게 보이는데도 다시 오를 거라면서 맹목적인 믿음을 갖습니다. 참 답답합니다. 그걸 어떻게 알죠? 이미 조정이 아니란 걸 알았을 때는 수익을 한참 까먹거나 평단이 높은 사람들은 이미 마이너스가 찍힌 상태입니다. 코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고점에서 내려온 건 얼마 되지도 않습니다. 조금 빠졌을 때는 항상 조정일 거라고 합니다. 애널리스트들 항상 하는 소리가 영업이익이 나쁘지 않고 valuation이 거품이 아니고 이런 소리 해대는데 이런 식으로 따지는 사람들은 주식시장에서 깨질 확률이 높습니다. 주가를 계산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주식시장에서 수도 없이 깨져왔습니다. 주가를 계산하려고 하지 마세요. 계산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기술적 분석과 차트를 맹신하라는 말도 아니니 오해 마세요. 주가 예측은 신의 영역입니다. 이걸 받아들이지 못하는 분들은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수도 없이 깨질 겁니다. 그나마 기술적 접근을 하는 사람들은 손절이라도 하고 손실이라도 줄입니다. 하지만 이런 접근을 아예 하지 않는 분들은 물려서 세월아 네월아 합니다. 차화정 장세 때 현대차 기아차 사신 분들은 본전 찾는데 칠 년 걸렸습니다. 그때 물린 분들 손절 안 하고 다 본전 올 때까지 기다리셨는지도 의문입니다. 칠 년이 짧은 시간도 아니고요. 십 년 전에 포스코 칠십만 원대 사신 분들은 아직도 본전을 회복 못하고 있죠. 착각하지 마세요. 생각보다 우량주 장기 투자가 쉽지도 않고 결과도 그렇게 썩 좋지 않습니다. 왜 워렌 버핏이 연평균 이십 퍼센트로 극찬을 받고 있는지 알게 될 겁니다. 일반인들이 연평균 십 퍼센트나 할 수 있을지도 의문입니다. 난 작년에 시작해서 두 배도 넘게 먹었는데 뭔 소리냐? 요즘엔 이런 분들 있을 수 있는데요. 연평균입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나중에 결국엔 시장의 수익을 대부분 반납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식시장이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니라는 건 주식시장에 오래 계신 분들은 잘 알고 있죠. 테마주, 개잡주 단타 치다가 망한 사람들만 그럴 거라고 많이들 생각하시는데요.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모두 깨닫게 될 겁니다. LG생활건강 급락한 거 보세요. 얘기가 길어졌는데요. 오늘 코스피 특징이라고 하면 외국인 선물 매도가 팔천억이나 나왔다는 겁니다. 여전히 외국인들은 국내 주식에 관심이 없습니다. 매매 현황을 보면 외국인 살 때는 조금 사고 팔 때는 많이 팝니다. 기관 수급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단기 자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개인들이 직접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기관들이 별로 돈이 없어요.
오늘 기관이 며칠 산 금액을 토해내는 걸 보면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물론 오늘 중국 때문에 일시적으로 빠졌을 수도 있고 횡보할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지지부진한 장이 계속되면 한번 쭉 빠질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삼성전자 요즘 며칠 오른다고 바닥 아니냐고 하는 사람들 있는데 급락시 dead cat bounce 먹을 거 아니면 삼전은 바닥 다질 때까지 충분히 두고 보는 게 좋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잠깐 언급했듯이 은행주들이 한동안 잘 올라준 덕택에 그동안 저는 손실을 좀 만회했습니다. 저는 이 정도에서 빠지고 다른 기회를 엿볼 생각입니다. 적당히 먹고 빠질 줄 아는 것도 미더덕입니다. 욕심을 부리면 항상 탈이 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한 번씩 놀러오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